찌는 거 안에 열을 가하면서 어떻게 해요? 열을 가해가지고 안에 있는 걸 팽창시키니까 어떻게 된다고 해요? 찐살이 그냥 오래 빵 튀기지죠, 그죠? 그러니까 오월 염천에 어떻다고 해? 오월 염천에 벼도 자라고, 포도도 자라고, 수박도 자라고, 오만기 다, 다 커지죠, 그죠? 오만기. 오만기 다 커집니다. 예. 이게 찌, 찌는 거와 같은 효과를 갖는다. 그래서 오유월 염천에는 찌니까 사람한테는 어떻다고 해요? 인간에게는 대체로, 대체로 그 효율성이, 예, 일이, 일이 지연이라든지, 어, 방해 속에서 잘 되는데, 요때에 쪄서 튀겨지는 거를 제물로 삼는 사람은 재밌겠죠, 그죠? 예, 요때 튀겨져 제물로 삼는 사람은, 예를 들어서, 예, 갑이나 을이 대체로 가장 쪄가 많이 튀는데, 예. 저 보면 그 기찻길에 가면 그 쇠, 알죠? 쇠, 쇠도 그죠? 기찻길 가보면 이것도 늘어지죠, 그죠? 우리 다리 이런 것도 보면 여름이 되면 찌니까 교량과 교량 사이에 일부러 틈을 두죠. 겨울이 되면 떨어지고. 전혀 새롭습니까? 기억이 안 납니까? 그러니까 기차가 보면은 이렇게 철로를 놓으면은 이렇게 조금씩 떼놨죠, 그죠? 예, 떼놔, 붙이면 어떻게 돼요? 여름에 쪄버리면, 여름에 찌면 어떻게 된다고 휘어버리죠, 그죠? 예, 그러니까 전부 다 떼놓으니까 어떻게 한다고, 예, 기차 갈 때 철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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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컥. 이게 보면 바퀴가 여기에 탈칵, 탈칵 하는 거죠. 요 공간이, 예. 공간이. 그래서 이렇게 찧어서 늘어나는 것이 가장 많은 게, 예, 을이에요, 을. 을하고 갑인데, 예, 을하고 갑이 많이, 나무가, 이게 이제 뒤에 오행적 배웁니다만, 나무가 찌니까 어떻게 된다고 해요? 막 자라죠. 막 자라가지고 이것을 잘 써먹는 사람에겐 유리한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오나 미에 이르면 음력으로 오월, 유월 그때에 예, 뭡니까? 일의 효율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너무 더우니까. 너무 더우니까 다 귀찮다 이거래요. 귀찮다. 자, 계절적으로는 미는 음력 유월이 되고, 예, 뜨거운 기운이 서서히 이제 식어나가는 거죠. 미쯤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미가. 미에 이르면은 안에서 음이 두 개나 일어나죠. 그죠? 자, 이 미월에 뭐가 들어있다고 해? 미월에 삼복. 삼복더위가 있죠. 그래서 초복, 어제 초복 지났죠, 그죠? 초복. 초복, 중복, 말복, 복. 이 복자가 뭐 엎드릴 복자죠. 엎드릴 복자. 엎드린다. 엎드릴. 뭐가 와가 엎드린단 말이에요? 강아지. <laughs> 강아지. 다시 경이 오죠. 십 일마다 갑을병정 무기경. 그죠? 돌아보니까 요때가 중복. 그 다음에 요 앞에 십 일 앞이 초복. 이렇게. 자, 뒤에 이제 다시 공부하게 됩니다만, 이 경이 뭐냐면, 계절적으로, 에, 뭐예요? 갑을병정 무기경 할 때, 경에 이르러서 뭐가 시작된다고 해요? 가을이죠, 가을. 그 가을이 어떻게 왔다고 해요? 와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이렇게 일으키는 게 경인데, 경이 딱, 가을이 딱 하니까 막 너무 더운 거예요. 안 되겠다 이래가지고 수그리고, 두 번째 수그리고, 입추 지나가지고 이제 짠 했는데, 입추를 지나고도 어떻다고 해? 아직도 덥더라. 이거죠. 아직도 덥더라. 덥더라. 그래서 마지막으로 엎드리는 게, 예, 입추 지나서 경이 되는 거죠. 예, 그렇게, 예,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쓰는 거니까, 예, 만세력을 이제, 예, 보실 줄 알면은 초복, 중복, 말복 저절로 계산하는 방법 나오죠. 예. 어제가 경진입니다. 경진일. 경진일. 오늘 뭡니까? 신사일이죠. 그죠? 예. 오늘 뱀날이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어, 뭐라고 해요? 입추가 지나고도, 예, 더운 여름이, 예, 남아있어가지고 엎드리는 것을 뭐라고 한다고 해요? 예. 삼복더위란다. 자, 이 삼복더위가 있음으로 해서 어떻게 한다고 해요? 빡빡 쪘기 때문에 가을에 뭐가 있다고 해요? 결실이 있죠. 그죠? 예, 결실. 결실. 쪘기 때문에 뭡니까? 감나무에 감이 열리고, 예. 예. 뽕나무에 뽕이 열리죠. <laughs> 예. 하여튼 각종 나무에 다 뭐가 쪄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들이 이제 가을 되면 어떻게 건조가 되면서 어떻게 밑으로 내려오죠. 그죠? 예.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열매가 맺힌다. 자, 열매가 맺혀서 아직도 빳빳하게 있는 게 요 모양이에요. 열매가 맺혀가 이 원숭이 신자가 뭐냐? 예. 이게 제가 실제로 그 뭐 설문회자는 인데 있는데 하고는 이제 원전적이고 약간 의미는 있음, 다 차이는 있습니다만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나 해가 어디에 걸렸어요? 예, 나무 짝대기에 중간춤에 걸렸다. 해가.
그쵸? 근데 나무는 어떻게 했다고 해요? 오십 원짜리 그 동전에 보면 어찌 돼 있습니까? 오십 원짜리 동전 구경 많이 못 하셨죠? 여기 보면 이렇게. <laughs> 기억납니까? 구경도 요새 하니까. 어떻게 한다고? 요 놈이, 에, 뭐에 속하는데, 에, 금에 속하는 놈인데, 가을의 속성이죠. 그죠? 가을의 속성. 가을의 속성이 밑으로 내려가자, 무거워서 내려가자, 속성을 이루어주는데, 이 속성이 아직도 다 안 됐을 때가 이 신자예요. 이렇게. 배가 빳빳한데 배가 이렇게 탁 달리가 있는 거죠. 이렇게. 여기, 요, 요, 여기 전에, 여기 유고, 유고, 요 앞이 신이단 말이에요. 신. 신이 어떻게 됐냐. 배가 빳빳하게 이래 있는 거예요. 배가. 빳빳하게. 이래 있는데 어떻게 해요? 여기서 막 달리가 있죠. 그죠? 여기. 요래, 요런 말씀 맞는 것 같습니까? 요래 되죠? 요래 되죠? 예. 여기, 요게 뭐냐? 요, 요게 저래요. 이게. 좀 신자. 예. 요거는 뭐가 닮았어요? 당류자는 어찌 닮았느냐면 요래 나뭇가지가 있습니다. 나뭇가지에서 꽃이 열리고, 꽃이 열린 뒤에 어떻게 하다고 해? 씨를 막 집어넣고 뚜껑을 딱 닫아놨다. 뭐예요, 이거? 열매, 열매. 예. 이러다가 이게 좀 더 커지면 어떻게 돼? 여기가 마르죠, 그죠? 마른, 이게 마른단 말이죠. 나무 가지가 말라가 있다가 떨어지죠, 그죠? 이게 요 부분이, 요 부분. 그러니까 뭐예요? 신에는 아직은 뭐예요? 그렇고. 그럼 요 앞에 미는 뭐예요? 미. 미. 미는 전부 아니라 뜻이죠, 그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예. 그렇죠? 근데 왜 이렇게 종류가 많을까요? 그죠? 요 놈은 뭐냐면, 지금은 가고 없네. 지금은 없네요. 지금은 가고. 근데 앞으로 되겠네거든요. 되겠네. 그러니까 미래. 그죠? 미래, 미래. 불래가 아니죠. 불래는 뭡니까? 진짜 안 온다죠. 그죠? 진짜 안 온다. 그럼 이제 이 불래는 뭐 정할 수 없다. 뭐 이런, 이런 의미로 이제 할 수 있는데, 이게 정할 수 없는 거고, 요거는 완전 꼽혀고, 요거는 지금은 아닌데 앞으로는 될 거야 이거거든요. 앞으로 될 거야. 이게 뭐예요?
나무에 짠, 그죠? 짠 뭐가 하나, 뭐가 하나 달리가 있는 모양이죠. 그죠? 달리가 있다가 어떤 식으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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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가 있다 이 말이죠. 네. 달리가 있다. 그리고 요때 뭐예요? 요, 요 입구자를 붙이면 뭐예요? 이거, 예. 여자들은 잘 알 건데, 미원. <laughs> 미원네, 뭐, 요거 동글배치 같은 거예요. 예. <laughs> 미원. 맛미자죠, 그죠? 맛. 아니다. 맛. 그래, 맛이 간 게 아니고 맛이 드는 거죠. 요때. 근데 음력 유월 달에 따무면 맛있어요, 없어요? 맛이 다 안 들어가 맛이 없지요. 그죠? 맛이 없다는 거죠. 예. 그래서 아직도 다 안 된 상태가 이 미예요. 근데 어떻다고 해요? 미가 아까 보니까 음이 두 개나 티 나와 있죠. 그죠? 밑에서, 그죠? 음이 두 개 올라왔으니까. 예, 밖으로는 양으로서 찌지만은 이제 음이 이제 서서히 강화되고 있는데, 시는 뭐예요? 음이, 음과 양이 골고루 잘 익어 있는 거죠. 요거를 어떻게 해요? 딸 때. 그래가 여기 고기 속이 갖고 요래 됐을 때. 요때가 추석 전후죠. 그죠? 추석 전후. 순서로는 요게 몇 번째예요? 자, 축, 인, 묘, 진사, 오미, 신, 유. 열 번째. 그래서 구수, 십수 하는 거예요. 구수, 십수. 아홉 수, 열 수 조심해라. 예. 자는 뭐냐면은 씨앗이라는 뜻이에요. 씨앗. 우리가, 예, 그 한방에서는 우리가 그 약 이름에 자자 붙는 거 전부 다 뭐예요? 씨앗이고, 씨앗 그 열매죠. 그죠? 요 씨, 씨 상태로 있는 거예요. 요래 있다가 요 놈이 어떻게 돼요? 봄에 기운으로 키워져서 여름에 무르익어 맛들었다가 요때가 딱 되니까 어떻게 해요? 다시 뭐예요? 많은 씨앗을 번식시키고 번식을 완료한 모양의 열 번째 이르니까 어떻게 된다고 해요? 열 번째 이르니까 나무가지로부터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홉 수, 열 수에 뭐가 많다? 인생의 변화가 많다라는 거예요. 인생 변화가 많다. 예. 벌로 나온 말이 아닙니다. 예. 아홉 수, 열 수 하는 게. <laughs> 그래가 요, 요, 요 놈이 어떻게 돼요? 땅에 떨어져 가지고, 땅에 떨어져 가지고 어디에요? 땅바닥에 웅크리고 있는데 뭐는 붙들고 있더라고요. 씨는 붙들고 있는 게 씨예요, 씨. 나머지 이 뭐예요? 감, 감이라 칩시다. 그러면 감의 그 우리가 묶는 그 과육 있죠? 과육 부분은 다 떨어지고 씨만 요래 다 보듬고 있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개는 뭘 잘한다고 해? 지키는 걸 잘한다. 깡총깡총 뛴다. 깡총깡총 뛴다. <laughs> 지키는 걸 잘하는 거죠. 지키는 걸. 지킨다. 그죠? 지키는 걸 잘하는 거죠. 예. 그래서 개, 개가 이런 지키는 작용에 의해서 어떻다고 해요? 예, 이 대지해자는 뒤에 이제 모양이 있습니다만은, 예, 이게 눈, 눈을 모양을 해요. 눈 모양이에요. 눈. 그러니까 이때가 음력으로 이제 술월이 되면은 구월, 한 해의 농사를 마치고 난 상태. 이 뜻이에요. 그 다음에 해월은 뭐냐면 이제 첫눈 오는데 첫눈이 어떻게 생겼더라고 예. 오늘 뭐 백설표 많이 나오네. 예. 육각형. 예, 그죠? 뭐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어떻게 했다고 예. 다 눈입자마다 다 다르죠, 그죠? 요걸 대체로 예, 상형한 것이 대지해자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만물이 어떻게 해요? 요렇게 깔깔이하게, 깔깔이하게 건조된 상태, 예. 또는 차가운 상태가 있, 있더라는 거죠. 예. 여기 좀 심하면 뭐가 됩니까? 만물이 얼음이 되죠. 얼음, 그죠? 얼음에 맞아 죽은 사람 압니까? <laughs> 얼음에. 얼음이 맞으면 엄청나게 아프죠, 그죠? 근데 재료는 물이죠, 그죠? 예, 재료는 물이죠. 근데 무슨 성질을 얻으면, 이런 성질을 얻으면, 이런 성질을 얻으면 차가운 기운이 뭐예요? 밖으로 가득하면 요런, 요런 성질을 가지더라는 거죠. 예. 예. 그렇게 그렇다고 예. 물이 얼음 되고, 얼음이 뭐 되고, 예. 김 되고, 돌김 말고, 예. 김 말고. <laughs> 그러니까 물이 뭐예요? 주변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한다고 해? 사람을 대게도 하고 또 뭡니까? 몽디처럼 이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그걸 변하게 하는 뭐예요? 인자가 뭐라고요? 자부터 해까지. 자부터 해까지. 자부터 해까지. 이 물도 어떻다고 해? 자부터 해까지 전부 다 다 그, 그 계절의 성, 성격을 따와가지고 지 모양을 바꾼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대충 자축인묘진 사오미 신유술해가 아, 대강의 저런 뜻을 가지고 있다. 점검을 해본 겁니다.
자, 그래서 지지는 뭐다? 열두 그 계절이라 해도 열두 달을 해도 그 자체를 하나의 계절 속성 이렇게 이해를 해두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대충 이제 뭡니까? 공부를 대충 예, 천간과 지지의 속성에 대해서 거진 다 아, 해봤는데, 예. 다시 다루어지니까 오늘은 막 감만 잡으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상생상극의 조화하는 거 봅시다. 상생상극의 조화. 예, 상생상극의 조화. 이거, 예, 아까 그 상생, 상생편하고 상극편 제가 다시 한번 그 요약을 했었는데, 예. 자, 상생이라는 것이 생극이라고 하는 것이 글자 자체로서의 의미는 아니다. 오행과 오행 간의 관계 사이에서 예, 설정되는 것이 어떻다고 예. 예, 차가운 기운이 오니까 뜨거운 기운을 어떻게 하더라고요? 예. 조절하더라. 조절. 극해가지고 예, 비가 오니까 어떻다고 예. 뜨거운 기운이 펼쳐지지 못하고 같이 내려가 버리죠. 예, 이게 극이 조화인데 요게 어떻게 조화될 때 적당. 이게 중요합니다. 적당. 라면 끓일 때 뭐 뭐 뭐 있어야 됩니까? 라면. 라면 끓이면 맛있는 라면을 끓이기 위해서는 첫째, 뭐해서 물, 둘째, 불이 있어야 되죠. 그죠? 자, 요 두 개만 끓여집니까? 그 다음 샘, 라면, 면, 스프. 그 다음에 아, 김치. 맞네. 아, 진짜, 이, 이거, 이거 없었으면. 그거 압니까? 그, 그, 그 람보 시리즈에, 람보 시리즈에 깍두기 안 주는 바람에 그 가게 다 뽑아버리고, 예. <laughs> 자, 김치. 그 다음에 계란. 예, 계란은 이제 대충 뭐 김치 옆집 비슷하니까요. 이렇게 이거는 막 식성과 기호에 따라서 넣어 드시면 <laughs> 더욱 맛있습니다. 저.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냄비, 냄비. 예, 냄비를 안 챙기면 절단이죠. <laughs> 자, 물은 오행적으로 뭔지 모르겠지만 대강 수라 보면 되겠다. 그죠? 불은 예, 대강 화로 보면 될 것이고, 면은 대체로 그 성질이 구부러졌다 펴졌다 함으로 목으로 보면 될 것이고, 요놈은 뭐예요? 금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거 냄비 하나 끓이, 라면 하나 끓여 먹는 것도 이렇게 뭐예요? 오행적 요소가 어떻게 서로 어떻게 된다고 해?
적당, 적당. 물을 많이 부으면 어찌 돼요? 터지죠. 물, 많이, 물이 많으면, 수가 많으면 라면이 펴지고, 물이 적으면 라면이 쫄고, 예. 불이 너무 세면 면발이 밖에만 꼬들꼬들하고 안에가 생라면이죠. 예. 그러니까 이것이 뭐예요? 조화로울 때, 조화로울 때 맛있는 라면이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인생은 뭐냐? 라면이다 말이에요. 라면. <laughs> 인생이 라면이라 하니까 나는 무슨 맛일까? <laughs> 무 보면 압니다. <laughs> 전부 다 물이 모자라는 거 아니면 불 모자라고, 어떤 건 냄비가 새고. <laughs> 냄비라도 하나 똑똑하면, 아까 뭐라 합니까? 예? 냄비라도 하나 똑똑하면, 예? 남 끓이는 거 다 먹어요. <laughs> 냄비도 전부야 우게지 가지고 막, <laughs> 예? 이래갖고 막 밥그릇이 뭐 불을 끓이면 얘는 끓고 얘는 안 끓고. 예. 예, 공부를 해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뭐냐? 예, 서로가 수분이 뭐에 들어가야 면발에 들어가야 되죠. 면발에. 그죠? 건조를 시키는 거니까 수분이 면발에 잘 흡수가 돼야 되죠. 그죠? 여기 이제 어떻게 돼요? 상생적 요소죠. 수분을 빼니까 어떻게 돼요? 목이라도 딱딱하죠. 그죠? 라면이. 요새 부숴 먹는 부셔부셔 라면도 있지만 이게, 예, 수분을 빼버리니까 어떻게 되더라고요? 목이 금처럼 딱딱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수분이, 예, 뭐예요? 목을 자양하니 부드러워지죠. 그죠? 곡직. 이게 목의 성질은 나무가 아니다는 거예요. 곡직하는 성질이 있느냐. 구부러졌다 펴졌다는 성질을 얻으려면 뭐의 도움을 얻어야? 예, 물을 치야 된다는 거죠. 물을. 예, 물을 치야 낭낭하게 이렇게 촉촉하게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예, 예, 뭐, 뭡니까? 불은, 불이라고 하는 것은 뭐의 조화 속에 사실은 이제 밑에 가스렌지에, 예, 요 가스렌지 이게 있죠. 요게 뭐예요? 생긴 모양은 금이죠. 그죠? 금이, 금이에요. 요 구멍에 뭐가 올라와요? 불구멍으로 이 가스가 나오죠. 이 가스 자체는 뭐예요? 발화. 불을 붙여주는 발화니까 대체로 그 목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봐도 좋고, 수도, 수, 예, 화가 수의 형태로 있다고 봐도 좋아요. 예, 액상으로 있다. 예, 이게 뭐예요? 압축이 되어 있다가 원래 안에, 안에 내부적인 성질이 화에 속하니까 티 나오는 거예요. 이게 티 올라오는데 뭘로 제어하니까 금으로서 이 목은 또 뭐냐면 바람도 돼요. 바람. 바람. 바람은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죠. 그죠? 곡직. 그게 바람을 뭘로 조절하니까 금으로서 조절해가지고 불이 적당하게 뭐를 해? 아무 때나 안 끓이고 여기만 끓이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죠?
그렇게 해서 뭐예요? 안에다, 안에 물이 무엇의 성질을 얻어서 화, 화의 성질을 얻어서 뽀글뽀글뽀글뽀글 하게 되죠. 물이 이제 불처럼 놀죠. 불로 자꾸 갖다 떼니까. 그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돼요? 면은 면대로, 예, 김치는 김치대로 맛이 들어가는 거죠. 그죠? 예. 자, 이렇게 어떤 사무 속에 다 뭐가 예, 예, 수도 있고 화도 있고 금도 있고 목도 있고 이것이 다 조화롭게 밀고 땡기고 밀고 땡기고 함으로써 뭐가 예, 생명력을 갖는다. 예. 갖는다. 생명력을 갖는다. 이게 생, 생명력은 또 뭡니까? 활동력, 스피드라고 했죠. 스피드. 스피드가 발생한다는 거죠. 근데 한쪽으로 기운이 몰리면 어떻다고요? 한쪽으로 기운이 몰리면 움직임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죠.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람이 하루에 뭐예요? 바보보다 못한 시간이, 바보보다 못한 시간, 여덟 시간이죠. 뭡니까? 네. 눈이 있어도 보지도 못하고, 코가 있어도 냄새를 못 맡고, 입이 있어도 말로 못하고. <clears throat> 그게 뭐냐면 기운이 치우치게 되는 거예요. 기운이 치우친다. 그게 <clears throat> 천개 하늘과 땅에 뭐예요? 음, 음이 실해지고 사람 몸에도 음기가 같이 실해지면은 어떻게 해요? 음의 기운에 치우치니까 결국 움직임이 상실되는 거죠. 예. 이게. 거꾸로 이제 해만 지면 막 정신이 <laughs> 돌아오면서 하는 사람도 있죠. 그러니까 몸에 이제 인체의 장부들이 움직이는 게 이제 좀 병적인 거라서 그런데, 예.